주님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다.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함.
주님의 보좌로 나아가는 우리를 받아주옵소서. 하나님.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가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백하며 나갑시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아멘. 항상 부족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나오지만 그 무엇보다도 우리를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우리를 예배자 삼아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하늘에 나는 새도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단풍이 완연하게 이제 물들고 가을이 이제 한가운데 있죠. 이제 가을의 한가운데 정도가 아니라 비 한 번만 내리면 바로 겨울이 될 것처럼 아쉽게도 무심하게도 가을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교회 오는 길에 은행잎이 떨어져서 머리에 탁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참 때가 되면 항상 세상을 물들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운행하심이 아름답고, 그렇게 은행잎의 색을 바꾸시는 것처럼 은행잎을 떨어뜨려서 나에게 닿게 만드시는 그 손길조차도 주님의 허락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길을 선택하고 나아가든 주님께서 더 먼저 아시고 계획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늘에 나는 작은 새도 잊지 않고 먹이시는 주님, 우리를 인도 보호하여 주옵소서. 같이 마음 담아 고백하러 나아갑시다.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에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인도하니 능도하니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나는 새도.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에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인도하니 능도하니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주 말씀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힘도 아닌 능력도 아닌 오직 성령의 힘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오랜만에 부르는 찬양 마지막으로 부를 텐데요. 원래는 제가 죄송해요. 두 번째 찬양으로 빠른 곡을 준비를 했었는데 급하게 그냥 오늘은 좀 생략을 했어요. 좀 그쵸? 세월호 이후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그냥 막연하게 해왔는데 너무 허망하게, 그쵸? 또 젊은 분들이 안타까운 사고로 목숨을 잃는 일이 밤새 있었고 <clears throat> 유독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남일 같지가 않고 내 후배가, 내 동생이, 내 친구가 그곳에서 사고를 당한 것 같아서 좀 유독 제가 좀 오전에는 많이 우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기쁜 마음으로 찬양드릴 자신이 사실 없었어요. 애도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런 게 결국 예배에 영향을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은 하면서도 또 주님이 나의 그런 부족한 마음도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제 12시? 오늘인가요? 이제 오늘 자정 넘어서 뭐하고 계셨나요? 저는 인스타 봤어요. 제가 아는 사람이 혹시 이태원에 있을까 봐 막 뒤져보게 되더라고요. 얘는 왠지 거기 인스타라서 있을 것 같은데 막 뒤져보게 되고 다행히 뭐 이렇게 막 아직은 모르겠어요. 안타까운 것 같아요. 뭐 할로윈이 언제부턴가 그쵸? 우리나라의 어떤 축제 문화로 자리 잡혔고, 뭐 저는 그거의 의미라든지 뭐 그게 옳다 그르다 이런 얘기를 지금은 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그쵸? 그 2년 넘게 묶여있던 그 젊은 혈기의 청년들이 숨통이 트이고 싶었을 거고 놀고 싶었겠죠. 그게 뭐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걸 욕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나였어도 가서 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하고, 재밌고 흥분되고 호기심 생기고, 누가 거기 죽으러 갔겠어요. 트위터나 유튜브 쇼츠나 이런 데서 사고 영상들을 제가 정말 밤새 찾아봤어요. 새벽 5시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심장이 두근거려서. 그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모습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려고 거기 간 건 아닐 텐데. 근데 제가 왜냐면 이번 주에 사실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현재 청년들, 20대들의 종교를 갖고 있는 비율이 통계조사로는 20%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냐 안 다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종교가 없다는 거죠. 그런 걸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청년들이. 어제 이태원에 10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던데, 한 해 수능을 보면은 전국적으로 요즘 인구가 좀 줄었다고는 하지만 45만 명, 40만 명 정도 시험 보거든요. 전국에서 40만 명이 봐요. 그러니까 전국의 수험생의 4분의 1이 어제 하루 이태원에 모였다고 생각하면 사고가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죠. 무서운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왜 그런 것들을 허락을 하셨을까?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는 뭘까? 내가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되는 건가? 막 댓글 보면 무섭더라고요. 죽으러 간 거지 뭐 이런 사람들도 너무 많고, 너무 무책임한 거야. 어떻게 그 사람들을 위로를 해야 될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개인적인 슬픔이 큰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방금 죄송합니다. 방금 찬양했던 데서 같이 고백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을 주님의 영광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같이 고백을 했는데, 그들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뭔가 진짜 얻어맞은 것 같은 기분이에요. 지금 제 마음은 그래요. 좀 지나치게 제가 여기에 매몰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살리시려면 살리시잖아요. 최근에도 그 대한항공이 필리핀에서 추락 사고가 있을 뻔했잖아요. 착륙을 못해서. 근데 다행히 인명사고가 없었잖아요. 살리시려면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인데 나의 삶도 떨어지는 낙엽처럼 바람 한 점에 날아갈 수도 있겠구나. 뭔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안타깝고 150명이나 되는 사람이 속상합니다. 우리 같이 이 찬양하면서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더 기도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사람이든 어떠한 찬양이든 어떠한 예배든 주님이 분명히 나에게 항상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잊지 않고 기도하는 삶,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삶 살게 해달라고, 언제나 깨어있으면 우리의 삶이 언제 끝나도 허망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문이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 빗줄기 우리 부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늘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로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 정도가 아니라 오늘도 지금 당장도 끝날 수 있는 우리의 삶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을 생각하며 언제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조금이라도 조금 더 떳떳할 수 있는 우리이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심지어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선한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단 하루도 1분도 1초도 버틸 수 없는 우리의 삶임을 하나님 아버지 또 한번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번 견뎌내고 이겨나가고 배움이 있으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배우고 세상 앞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힘도 아닌 우리의 능력도 아닌 오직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줄 아오니 아버지여, 겸손한 마음으로 하늘문이 열리는 그날까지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부가 될 수 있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예배와 말씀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